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경건한 위선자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욥기서 42장입니다. 욥기 42장 7절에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욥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욥은 진심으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이 회개한 이후에 욥의 친구들의 죄에 대해서도 책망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욥의 친구들을 책망하는 이유를 두 번이나 반복하여 말씀하시기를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욥의 친구들도 욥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음을 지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욥은 자신의 도덕적 무죄함을 선언하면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심판에 대해서 항의를 하였다면 욥의 친구들은 인과응보, 즉 욥이 잘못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재앙이 내렸다고 주장을 하면서 욥의 회개를 촉구하면서 욥을 더욱 힘들게 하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욥의 신학 이론도 그리고 욥의 세 친구들의 신학 이론도 옳지 못하였음을 지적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욥의 친구들의 죄는 잘못된 신학 이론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오해한 것뿐만 아니라 그러한 과정에서 위로가 필요했던 욥을 정죄함으로 말미암아 욥의 고통을 가중시킨 죄에 대해서도 지적하였습니다. 친구들은 욥을 향한 동정심을 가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동정심보다는 잘못된 신학 이론으로 친구를 정죄하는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욥의 친구들에게는 욥의 용서까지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므로 욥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함으로 용서를 받았고 친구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뿐만 아니라 욥의 중보 기도까지 필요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욥의 용서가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욥에게 친구들을 위해 중보를 기도를 하게 요청하셨고 욥은 친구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 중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화해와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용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욥에게 용서를 구했고 욥은 친구들의 용서를 받아들이고 그를 위해 중보 기도함으로 그들 사이에 쌓였던 많은 묵은 감정들을 뒤로하고 화해와 용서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화해의 과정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동정심입니다. 그 동정심으로 말미암아 욥과 욥의 친구들은 서로 화해하고 서로 용서를 받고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욥의 세 친구들의 가장 큰 실수인 고통을 당하는 친구들을 향해 동정심을 잃어버린 것을 지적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무리들을 민망히 보신다라는 내용이 사복음서에 등장합니다. 민망히 보신다는 것은 불쌍히 여기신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기본적으로 동정심을 가지고 모든 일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가진 우리를 향한 동정심이 조롱과 핍박과 십자가에 매달리는 그 순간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힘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를 향한 동정심이 억울한 사탄의 모든 비난에도 우리를 포기할 수 없었던 힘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나는 얼마나 동정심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을 대하고 교우들을 대하고 가족들을 대하고 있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혹시나 정확한 잣대를 가지고 욥의 세 친구들처럼 그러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반성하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도 타인에 대한 동정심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심장을 가진 자녀로 사는 삶이 아니라 욥의 세 친구들처럼 경건한 위선자의 삶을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욥의 친구들을 책망한 그 동정심을 잃어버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 동정심이라는 감정은 내 스스로 가질 수가 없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때에만 우리도 가질 수 있는 마음입니다. 우리에게 그 동정심이라는 감정을, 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마음을 이해하고 묵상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경건한 위선자의 삶이 아니라 어리석을지라도 동정심이 가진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불쌍한 저희들을 도우셔서 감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마음, 동정심을 가지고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에서 그 마음을 가지고 모든 문제들이 풀리고 회복하고 화목하고 서로 용서하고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그 마음, 동정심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